저는 삼십일 년 공직생활을 접은 뒤 이 년 전부터 소변이 잦아졌습니다. 다음 날은 몽롱한 기분으로 하루를 보낼 수밖에 없었습니다. 비뇨기과 진단 결과 전립선 비대증이란 진단을 받은 후 치료약도 복용했지만 임시변통에 불과했습니다. 특히 야간에 겪는 불편은 악몽으로 오래 남을 것 같습니다. 이런 아픈 세월 후에 이천사 년 일월경 신문에서 제이투브이 전립선 온열 치료기 광고에 마음이 끌렸습니다. 하지만 불신의 세월이라 믿을 수 없어 홍보 담당자인 김 선생과 통화를 했습니다. 제이투브이를 구입하여 사용 중인 환자 중 대구 시내 가까이 거주하는 한 분을 소개받았습니다. 제이투브이 온열 치료기의 성능 및 효과에 대해 긍정적인 답변을 들었습니다. 한 달 정도 사용했는데 많은 효과를 보았다고 했습니다. 그래서 주저없이 제이투브이를 구입하게 되었습니다. 한 달 정도 사용 후엔 효과가 뚜렷습니다. 하룻밤에 화장실을 두 번 정도 기분 좋게 보고 숙면도 취할 수 있었습니다. 저처럼 전립선 비대증 질환으로 투병 중인 어른이 계신다면 제이투브이를 믿고 사용해도 될 것 같습니다. 대진메디칼, 대진의료기 회사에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이천사 년 십이월 육일 대구에서 수필가 드림.